Program your brain.
세계 역사 속의 방사선은 위협적이고 위험한 물질로 여겨져 왔습니다. 하지만 방사선은 인류 역사에서 커다란 발견으로 꼽히며 우리 생활 곳곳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위험하고 나쁜 물질이라는 오랜 오해와 편견을 벗고 차세대 신동력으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 방사선의 기술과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 집중 조명해 보겠습니다. 방사선은 우리 주변 어디에나 존재하는 물질입니다. 태양과 땅, 심지어는 음식물에도 방사선은 존재하는데요. 식품의 장기 보관, 새로운 종자의 개발, 기능성 식품 개발 등 실생활에 관련된 분야뿐 아니라 의약품 제조, 타이어 제조 등 산업 분야에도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미래 한국 경제를 이끌어갈 신성장 에너지로 떠오르고 있는 방사선, 과연 어떤 물질일까요?
방사선이라는 것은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파동 에너지입니다. 어, 특성은 열을 내지 않는 파동 에너지라는 게 특성입니다. 또 하나 그 분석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열을 내지 않을 뿐만 아니라 투과력이 굉장히 크고요. 그 다음에 대상 물질을 이온화시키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용하는 것이 방사선 기술입니다.
방사선은 에너지를 갖는 입자의 흐름이나 파동으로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전자파처럼 에너지를 가진 빛의 한 종류입니다. 따라서 눈에 보이지 않고 냄새나 맛도 없습니다. 방사선의 종류에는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 그리고 엑스선 등이 있는데요. 알파선은 입자이기 때문에 베타선보다 수천 배나 무겁고 크기도 훨씬 작아 종이 한 장으로도 막을 수 있습니다. 전자의 흐름인 베타선은 얇은 금속판으로 막을 수 있고요. 감마선은 파장이 짧은 전자파로 납이나 콘크리트로 막을 수 있습니다. 최근 원유 수입에 대한 의존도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화석 연료가 빠르게 고갈되고 있는 상황에서 방사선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암 치료, 품종 개량은 물론 인공위성이나 우주개발 등 방사선은 우리 생활에서 다양하게 활용되며 우리의 산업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방사선을 이용을 해서 주로 이제 그 동위원소를 생산을 하고 암 치료라든지 진단 그런 물질들을 많이 사용을 했는데, 어, 이제부터는 방사선을 이용을 해가지고 뭔가 산업, 농업, 어, 그리고 그 의약품 개발, 신소재 개발 그런 쪽으로 아마 많이 어, 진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신소재 개발은 방사선을 쪼이면 물질이 이제 그 구조가 변하기 때문에 그 강도가 높은 그런 재질을 만든다든지 하는 그런 소재 쪽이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농업 쪽은 저희들이 이제 그 식초를 만드는데, 식초를 만드는데 방사선을 이용을 해가지고 기능성 식초를 만드는 그런 이제 제품도 있을 거고요.
특히 국민 건강과 밀접한 의학 분야와 식품 분야에서 방사선 기술의 활용은 크게 증가해 다양한 결과물을 내놓고 있습니다. 컴퓨터 단층 촬영, 양전자 단층 촬영 등 첨단 진단 영상 장비는 물론 소독, 살균, 식품의 위생 향상을 위한 식품 조사까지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방사선을 씨앗에다가 약간 쪼이면 더 좋은 특성을 가지는 품종을 골라내는 겁니다. 그런 방법이 쓰였고, 두 번째로 쓰인 것이 식품에 오염된 유해 미생물들을 살균시키는 방법으로 사용을 했어요. 그 다음에 또 사용된 것이 어, 공업화학적인 분야인데 고분자 물질들을 생산하는 단계에서 어, 방사선을 쪼이거나 처리를 하게 되면 어, 그 고분자의 특성을 훨씬 더 좋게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 아주 고온에 견딘다든지 마모가 안 된다든지 더 견고하게 된다든지 그런 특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분야에서 활용이 됐고, 어, 최근에는 어, 그런 분야를 좀 더 첨단화시켜서 뭐 전자부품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도 활용을 하고 어, 선진 고급 기술을 서로 독점하려고 지금 아주 경쟁이 치열합니다. 예.
이십일 세기 신동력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방사선의 힘. 원자력연구원은 그동안 연구해온 방사선 물질과 방사선 기술에 관련한 연구 성과물에 대한 기술 이전과 본격적인 사업화 추진을 위해 지난 이천사 년 기술 출자 벤처기업을 탄생시켰습니다.
먼저 기술 이전과 기술 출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요. 기술 이전은 기술을 이전하고 나면 그것으로 보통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술 출자는 계속해서 그 기술들을 활용해 가지고 업데이트 시킬 수 있는 이러한 점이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방사선 이용 기술과 생명공학 기술, 나노 기술 등 최첨단 기술을 이용해 화장품과 기능성 식품 등 다양한 제품들을 제조하고 있는 이 벤처기업은 대덕특구 연구소 기업 일 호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이 기업의 간판 제품은 당귀와 천궁, 백작약 등 한국 고유의 생약재로 제조한 순수 생약 복합 조성물인데요. 생약재에서 단순히 성분을 추출한 것이 아니라 생명공학과 방사선 융합기술을 이용해 각 생약재의 우수 성분을 추출하여 구성시킨 새로운 복합 조성물입니다.
어, 방사선을 치료할 때 면역 조혈 계통이 손상을 입게 되는데 이 손상을 방지하고 빨리 회복시켜주는 그런 방법이 없을까? 그런 물질이 없을까? 그런 쪽에서 어, 연구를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우리가 식용으로 가능할 수 있는 어, 생약 재료들을 복합을 통해서 여러 가지 방사선 부작용, 특히 면역 조혈 계통의 부작용이나 아니면 재생 조직이 손상을 입는 것을 방지하고 빨리 회복시켜 줄 수 있고 그런 어, 복합 제제를 만들어 놓은 것이 어, 특허 기술로 인정을 받은 거고요. 그거를 어, 토대로 해서 저희들이 기술 이전을 하고 상품화를 시키고 있는 과정입니다.
기능성 보조식품은 국내 고유 기술로 개발된 생약 복합 조성물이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증된 첫 신물질이고 개별 인정형 건강기능식품 중 면역기능 개선 효능 부문에서 인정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미국과 영국에서 각각 특허를 취득하는 등 대내외적으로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생약복합 조성물은 국산 천연생약재를 새롭게 조합하고 유효 성분을 증강시킴으로써 면역 기능을 증진시키고 항산화 효과, 그리고 재생조직을 보호하는 여러 가지 효능을 동시에 나타날 수 있도록 개발한 물질입니다. 이러한 물질은 우리 몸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질병 요인을 동시에 줄여줌으로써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도록 개발한 물질입니다.
연구진은 기능성 보조식품의 효능과 안정성을 테스트해보기 위해 방사선, 화학물질, 스트레스 호르몬 등을 이용해 면역기능을 저하시키거나 산화적 손상을 일으킨 생쥐에게 생약 복합 조성물을 투여해봤습니다.
생약복합 조성물을 섭취한 생쥐에서는 면역세포 수와 그 기능이 회복되고 면역 조절 물질의 분비가 정상화되는 효과를 관찰하였습니다. 또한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되는 것으로 알려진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효과도 뛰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기능성 보조식품은 준건강인 대상 인체시험, 항암제 처리 생쥐 및 노령 생쥐 이용 시험 등 그간 반복된 시험을 통해 안정성과 면역기능 개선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원자력병원 임상 결과 항암치료 기능성 보조식품으로 암치료 환자 중 육십 퍼센트가량이 회복 속도가 빨라졌고 팔십 퍼센트가량이 염증이나 구토와 같은 부작용이 줄어들어 기력 회복에 도움이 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면역 조절 기능이 저하된 일반인과 방사선, 항암제 치료를 받는 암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수행한 결과 노약자의 저하된 면역 기능을 회복시켜주는 것이 일부 확인되었고, 암 환자의 경우 백혈구 수치가 심각하게 낮아지는 부작용을 줄여주는 효과를 관찰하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통해 본 생약복합 조성물은 면역 기능이 약화된 노약자 등과 암치료 환자의 부작용을 줄이는 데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벤처기업은 기능성 보조식품 외에도 원자력 연구원에서 이전한 기술을 이용해 미백 및 항균 화장품을 상품화하고 있습니다.
천연물을 추출했을 때 색깔이 너무 진한데 이 색깔을 방사선을 약간 쪼여주면은 색소를 제거시켜서 어, 색깔을 거의 노란색까지 어, 개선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효능은 그대로 유지를 하든지 아니면 효능은 더 좋게 하면서 색깔을 없앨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게 되면은 어, 화장품에 더 많은 양을 넣을 수가 있고요, 당연히.
방사선 조사를 한 화장품은 녹차와 감잎, 감초, 복분자 등 국내 천연식물 자원을 이용해 항산화, 항노화, 미백 효과 등 여러 생리작용이 확인된 기능성 천연 화합물을 추출, 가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또 방사선을 노출시켜 불순물과 냄새가 없고 고순도 정제 방식을 통해 피부 흡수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화장품 품질의 안정성과 기능성을 확인하기 위해 주름 개선, 미백, 보습 등 다양한 품질을 과학적으로 입증하기 위한 몇 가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 결과 방사선 기술을 활용해 만든 화장품은 미백, 주름은 물론 항산화와 항노화에 우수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방사선 처리를 한 부분하고 그렇지 않은 그 원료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효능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진행을 했는데요. 항산화, 항노화, 그리고 미백, 주름 개선 부분에서 다양하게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런 결과 저희가 다른 부분에서 전후 비교가 그렇게 나지 않는 부분도 있었지만 항산화 부분과 항노화 부분에서 뚜렷하게 증가되는 연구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벤처기업은 개별 인정형 건강식품과 일반 의약품 개발에 주력하고 이들 제품을 전문 의약품으로 발전시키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데요. 또한 원자력 연구원의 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생활 전반에 사용될 수 있는 방사선 기술을 응용한 신물질 개발에도 앞장설 계획입니다.
이제 정읍에 있는 방사선 연구소를 통해 가지고 한 이천이십 년경까지 한 이조 원 정도의 그 시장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를 그, 어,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특히 이제 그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쪽으로 해서 그 엘러지를 없애는 그런 백신을 개발을 한다든지, 그다음에 요새 그 많은 데서 이제 시도를 하고 있는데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제 피 한 방울만 가지고 온갖 질병을 진단할 수 있는 그런 그 고감도 바이오칩 개발, 그런 쪽으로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식품, 의료, 범죄 예방, 농업, 우주 탐사 등 모든 일상에서 응용되고 있는 방사선. 신이 인류에게 준 마법의 불로 불리며 이십일 세기 미래 사회를 인도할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다양하게 활용될 것입니다.